반갑습니다. 엠비씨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의 서경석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초롱입니다.
요즘 외출이 쉽지 않은 시기입니다. 간단한 스트레칭과 홈 트레이닝으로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
면역력 높이는 게 좋다고 하니까요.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제구백 회 로또 총 판매액 팔백삼십육억 원, 일 등 총 당첨금 이백일억 원으로 총 여섯 분이 당첨되어 일 인당 삼십삼억 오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. 이천이십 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 기금은 삼천육백오십팔억 원입니다. 모두 축하드립니다.
복권기금으로 만드는 행복한 세상, 오늘은 국가유공자 어르신들을 위한 주거 개선 현장을 찾아갑니다.
경상북도 포항시, 이곳엔 국가유공자이신 올해 구십 세 안병기 어르신이 계시는데요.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천구백오십 년 어르신은 당시 스무 살의 나이로 참전하셨다고 합니다. 지난해 어르신의 자택이 주거 환경 개선 사업 대상으로 선정됐는데요.
거기 식성을 저거 다니는 거야, 다니는.
고령의 국가유공자분들을 위해 자택 내 위험하고 불편한 시설물들을 개선해드리는 사업입니다.
그 실내에서 마음대로 노시.
어르신을 보살피는 재가 요양보호사의 적극적인 제안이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.
여기가 예전에 쓰던 주방이었는데 어르신이 내려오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많이 불편함을 느껴가지고 저기 거실에다가 주거 개선을 저렇게 해놓으니까 참 편리하고.
옥상엔 지붕이 새롭게 설치되었고 창호까지 교체되었죠.
내가 국가에 대해서 공헌도 많이 했고 지금 혜택 보는 것도 나 고맙게 생각해. 많이 편리하고 많이 좋아졌어요.
더불어 행복한 세상 만들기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
오늘의 황금손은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살고 계시고 선행도 아주 많이 하는 분입니다.
네, 방송인 최홍림 씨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최홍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반갑습니다. 저희 또 선배이시고 참
예.
네.
자랑스러운 게 코미디언 최초의 프로골퍼세요.
네.
아.
자선 골프대회 진행 많이 하시고 봉사도 엄청나십니다. 가장 예, 기뻤던 순간이 언제일까요?
아, 저는 사실 그 장애우분들, 그 불우분들 이렇게 사회 볼 때 서경석 씨가 제일 많이 봤었어요. 그때가 제일 좀 부러웠었어요.
어, 네.
저 자리에 내가 서야 되는데. 근데 지금은 제가 쓰잖아요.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그리고 서경석 씨가 사회 볼 때보다 제가 사회 볼 때가 장애우분들이 더 박수 많이 치고 더 즐거워한다는 거죠. 지금은 이제 제가 다 섭렵했습니다.
그러시겠죠. 아유.
예.
<laughs>
아, 저도 대답 드리면서 굉장히 웃음 나고 <laughs> 그런데요.
감사합니다. 예.
장기 기증을 약속하셨더라고요.
네.
계기가 있을까요?
사실은 처음에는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었어요. 장기 기증 하면 뭐하나? 큰 도움이 될까? 그래서 제가 장기를 누님한테 받았잖아요.
네.
그 병원에 입원했는데 정말 건강하신 분들인데 그 하나의 장기 때문에 일상생활 못 하시는 걸 보고 저도 마찬가지였고 정말 소중하다는 걸 느껴가지고 저희 아내하고 저랑 가서 기증을 했습니다.
네.
네, 그래요. 참 그 요즘 여러모로 어려운 시기입니다.
네.
이 위기를 극복할 방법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저는 배려라고 생각해요. 조그만 배려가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 서경석 씨가 정말 방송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배려심이 많아요.
어,
네,
아이고, 별 말씀을.
그럼요.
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.
<laughs> 아까는 예.
전 진짜 후배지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.
아까는 절 전혀 배려 안 하시다가. <laughs> 자, 우리 모두 배려하면서 이 위기를 이겨내 보죠.
네.
예.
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
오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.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.
온 국민이 긍정적인 생각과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면 아마 이 사회는 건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. 로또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, 소외계층을 위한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 자, 추첨 시작합니다. 첫 번째 행운의 숫자 무엇일까요? 오 번입니다.
오 번에 이어서 두 번째 행운의 숫자도 알아보겠습니다. 이십삼 번입니다.
자, 세 번째 번호 추첨합니다. 삼십 번.
자, 그리고 네 번째 숫자는 몇 번이 될까요? 십팔 번이 나왔습니다.
자, 어느덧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입니다. 삼십사.
마지막 여섯 번째 숫자가 나왔습니다. 이십 번입니다.
이 등 보너스볼 추첨하겠습니다. 이십일 번이네요.
제구백일 회 로또 당첨번호 정리합니다. 오 번, 이십삼 번, 삼십 번, 십팔 번, 삼십사 번, 이십 번이고요. 이 등 보너스볼 당첨번호는 이십일 번입니다.
지금까지 육십육 대 황금손 방송인 최홍림님과 함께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